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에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산책하기 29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대할 때에 이 말씀이 내 삶에 참 기쁨과 감사와 위로와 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요한복음 3장 35절 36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아들의 손에 모든 것을 다 주셨다. 그렇게 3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모든 것을 다 쥐어 주셨다. 모든 권세를 다 주시고 모든 고난을 다 주시며 하나님처럼 되게 하셨다. 그 말씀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성자 하나님 되십니다. 참된 하나님이고 성자 하나님이시고 참된 메시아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영접하는 것이며 하나님을 믿는 자입니다. 그렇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이지 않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청종하지 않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주로 섬기는 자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도 아니며 하나님을 본받는 자도 아니고 하나님의 뒤를 따르는 자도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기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모든 권세를 주었습니다. 심판의 권세, 사랑의 권세, 책망의 권세, 모든 권세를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자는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공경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지 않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이 모든 것을 다 맡겨 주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미워하는 자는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청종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성자 하나님이시고 참된 메시아이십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청종하지 않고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 진노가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참된 대리자이며 하나님 그 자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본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창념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 순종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고 있습니까? 이것이 우리 장래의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주 앞에 설 때까지 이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중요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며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참된 메시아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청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야 하며 결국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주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였습니까? 주님께서 무엇을 명령하였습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명령, 지상 명령에 순종하시고 그 명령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가장 기뻐하셔서 가장 큰 은혜와 상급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채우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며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기를 소망하는 모든 사랑하는 주님의 권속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복을 내리실지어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며 주님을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여서 주를 위해서 인생을 헌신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소망하는 모든 사랑하는 권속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복을 내리시고 은총을 베푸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샬롬!